선교지이고 예수 없는 사람은 선교지이고 예수 있는 사람은 선교사이다. 좀 따라하기 힘드시나? 그럼 우리 <laughs> 이게 그 뭡니까? 우리 주보에 보면은, 주보에 보십시오. 주보 설교 요약에 보면 첫 문장이 그겁니다. 자, 주보 요약 한번 보십시오. 자, 읽으시면 돼요. 자, 선 밑에 바로 있는 거 같이 읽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 없는 사람은 선교지이고 예수 있는 사람은 선교사입니다. 여러분 이해하시죠? 여러분, 교회 다닌다고 해서 다 예수 믿는다? 그렇게 하면 좋겠지만 그렇지는 않아요. 예수 없는 사람은요, 교회 안에 있는데도 예수 없는 사람은 그 마음이 선교지예요. 예수 믿는 사람만이 선교사예요. 교회 안에 있다고 해서 예수 다 믿으면 정말 thank you죠. 그보다 더 좋은 일은 없어요. 그러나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우리가 들여다보면요, 밭에 보면은 예수께서는 분명히 알곡을 뿌렸는데 그게 가라지가 있다는 거예요. 가라지가 있다는 거예요. 그럼 제자들이 하는 말이, 예수님, 알곡 잘 자라도록 가라지 베어내버리죠. 아니야, 아니야. 가라지 건들다가 알곡까지 상처 입어. 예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알곡과 가라지가 한 곳에 있다는 것을 얘기하시고 말세가 되었어. 마지막에 추수 때에 그 모든 것을 정리하시겠다. 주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교회 안에 있으면서 예수 없는 사람은 선교지입니다. 교회 안에 예수 모시고 사는 사람은 선교사예요. 선교지는 내 마음이 될 수도 있고 그리고 세상일 수도 있어요. 세상만이 선교지이다? 전도의 대상자다? 그렇게 얘기할 수는 없어요. 내 마음에 예수가 없으면 선교지. 예수를 품고 있는 사람만이 선교사예요. 선교사는 어디에 있느냐? 선교사는 교회 안에만 있어요. 교회 안에만 선교사가 있고 교회 밖에는 엄밀하게 말하면 선교사는 없습니다. 우리 믿음의 권속들 스스로 자문자답 한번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나는 선교지인가 선교사인가?
여러분 스스로 한번 물어보시면 돼요. 나는 선교지인가? 선교사인가? 예수가 없으면 선교지입니다. 예수를 모시고 사는 사람은 선교사입니다. 나는 선교지인가? 나는 선교사인가? 오늘 본문 말씀은 1장 1절을 한번 읽어보면 이렇죠. 본문 말씀 요나의 이야기를 볼 수가 있어요. 요나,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 <laughs> 빨간 글씨 읽으시죠. 자동으로 읽어주셔야 돼요. 자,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이르시되, 여호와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아밋대 아들 요나에게 임했는데 요나가 언제 살았느냐? 그 산 시대를 열왕기하 14장 25절에서 우리한테 들려주고 있어요. 보세요. 이렇게 얘기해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종 가드헤벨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영토를 회복하되 하맛 어귀에서부터 아라바 바다까지 하였다. 이 요나가 언제 살았냐? 여로보암 2세 때 보면은 선지자 요나를 통하여 아래 보면 여로보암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여로보암 1세가 아닌 여로보암 2세 때에 요나가 살았어요. 이 시대가 어떤 시대냐? 최고의 천조국 같은 미국 같은 나라가 앗수르 제국이었어요. 이 앗수르 제국은 패권 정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모든 나라를 전쟁으로 정복하는 그런 어마무시한 제국주의죠. 이 요나가 살았던 그 시대에 이 앗수르가 몇 번의 원전 쟁쟁을 나갔냐면 11번의 원전 쟁쟁을 나갔어요. 원전쟁을 나가니까 이 이스라엘 땅이며 이집트며 저 위쪽까지 터키까지 그 모든 땅덩어리를 점령해버리죠. 그런 가운데 하나님께서 요나를 불러서 선지자로 세우시고, 요나, 너희들 적대국 왼수 같은 나라 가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라 라고 말합니다. 지도를 보면은, 이 지도 한번 보실래요? 지도를 보면 이렇게 보여요. 요나가 사는 동네가 어디냐면은 이 이스라엘 땅이에요. 니느웨로 가라고 했는데 니느웨는 약 한 지도상으로 밑에 보면은 이 키로수가 나오죠. 키로수가 나오는데 한 단위가 한 500km, 한 800km 정도 돼요. 800km. 하나님께서 말씀할 때는, 야, 요나야, 너는 지금으로 말하면 이라크예요. 이라크 모술 지역으로 가라는 거예요. 한 800km 정도 된다. 가라.
근데 요나는 진절머리가 나는 거예요. 저 이라크, 저 앗수르 제국이 진절머리가 나는 거예요. 왜? 우리나라를 압박하고 우리나라 사람들 잡아가고, 그리고 이 앗수르 사람들이 아주 아주 혹독한 식민지 정책을 했어요. 포로를 잡아오면 막대기를 세워놓고, 죄송합니다 이런 표현을 써서 항문으로부터 구이를 만들듯이 그 막대기에 사람을 꽂아버리는 거예요. 일본에 371 부대가 있었는 그것을 우리가 기억한다면 이 앗수르 사람들의 악행이 그런 악행이었어요. 하나님께서는 그 니느웨에 가서 복음을 전하라, 하나님 말씀을 전하라고 하니 그 마음이 동하겠어요? 그 마음이 동하지 않으니 냅다 도망을 가는 겁니다. 지도를 다시 한번 보여주면 하나님께서 <laughs> 말씀하는, 하나님이 가라는 이 니느웨로 가는 것이 아니라 반대로 갑니다. 다시스, 지금으로 말하면 스페인 한 도시인 다시스로 도망쳐버립니다. 도망치는 이야기가 오늘 본문의 이야기고, 그래서 이 요나는 욥바로 내려가고, 그리고 또 배로 내려가고 배 밑창으로 내려갑니다. 도망가려고. 이것이 오늘 본문의 이야기죠. 우리 사람 믿음의 권속들, 선지자는 누구일까요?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전하는 말씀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축복의 말씀과 하나는 회개의 메시지입니다. 성도들에게도 마찬가지죠. 때로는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성도들을 위로할 때가 있어요. 때로는 행복의 말씀을 전해야 돼요. 때로는 격려의 말씀을 전해야 돼요. 그것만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때로는 책망하기도 하죠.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영혼을 굉장히 아프게 하면서 우리를 다시 소생시키는, 고름을 짜내서 새살을 돋아나게 하는 그런 영혼의 대수술을 할 때도 있어요. 그러니까 목사는 참 괴로울 때가 있어요. 우리 성도들의 마음에 맞는, 성도들이 축복받고 성도들이 잘되고 성도들이 성공하고 성도들이 건강하면 얼마나 좋아요. 그런데요, 때로는 죄를 지적해야 될 때가 있어요. 회개를 하라고 얘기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 성도들의 안색이 막 달라져요. 목사를 막 마음으로 살인해요. 그러니까 목사가 괴로운 거예요. 축복의 말씀을 전하면 얼마나 좋습니까? 10번 설교할 때 10번 축복의 설교를 하면 쉬워요.
그러나 우리의 삶이 늘 바르나요? 우리의 삶이 늘 하나님의 말씀에 합당하나요? 그렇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 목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성도들의 영적인 각성을 일으키게 하시는 거죠. 우리 모든 믿음의 권속들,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축복의 말씀을 선언하라 하면은 축복의 말씀을 선언해야 되고, 회개의 말씀을 선언하라 라고 하면 회개의 말씀을 선언해야 되는데, 이 요나에게는 축복의 말씀을 선언하라는 것이 아니라 니느웨 가서 회개의 말을 선언하라 하니 자기가 싫은 거예요. 그래서 주랭랑을 놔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제목을 이렇게 잡았어요. 선교는 특권이다. 선교는 특권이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요나를 부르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기에 하나님께서 주신 그 모든 사명은 특권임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로, 나는 선교사일 뿐만 아니라 성도는 선교사예요. 이미 서론에 말씀드렸듯이 예수 없는 사람은 선교지예요. 예수 없는 사람은 선교지이고 예수 있는 사람은 선교사이니, 예수 있는 사람이 누구예요? 교인을 두고 얘기하지 않아요? 성도를 두고 얘기해요. 성도만이 선교사예요. 성도만이 선교사이지 교인은 선교사가 아니에요. 우리 사람 믿음의 성도들, 요나는 선교사일까요? 선교지일까요? 요나는 하나님부터 선교사로 부름을 받았지만 그 속에 하나님을 품고 있지 않네요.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네요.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하고 도망쳐 버립니다. 요나는 형식적으로는 선교사로 부름을 받았지만 엄밀하게 말하면 선교지가 어디냐? 요나의 마음입니다. 우리는 겉으로는 선교사, 겉으로는 성도, 겉으로는 교인 이렇게 보여지지만 정말 정작 선교지가 어디냐? 바로 내 마음이 될 수가 있어요. 우리 사람 믿음의 성도들, 우리 모든 믿음의 권속들이, 우리 성도들이 모두가 하나님이 보내신 선교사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선교사예요. 우리 모두가 선교사예요. 근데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는 사람은 선교사가 아니에요. 그 마음 속에 선교지가 만들어진 거예요. 요나는 어떻게 했을까요? 하나님의 얼굴을 피합니다. 2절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2절 말씀 읽겠습니다. 자, 그러나 그러나 요나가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욥바로 내려갔더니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뱃삭을 주고 배에 올랐다. 요나는 선교사일까요? 선교지일까요? 요나는 선교사 아니에요. 왜요? 여호와의 얼굴을 피합니다. 자기에게 주어진 사명 감당하지 않습니다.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는 사람에게 나타나는 현상이 뭐냐? 한 가지입니다. 내려갑니다. 또 내려갑니다. 또 내려갑니다. 또 내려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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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내려갑니다. 어디까지 내려가느냐? 죽음의 자리까지 내려갑니다. 요나는 이렇게 내려갑니다. 요나는 욥바로 내려갑니다. 욥바에서 배로 내려갑니다. 배에서 배 밑창으로 내려갑니다. 선원들이 요나를 배에 집어 던졌을 때 요나는 어디까지 내려가느냐? 산의 뿌리까지 내려갑니다. 내려간다는 말이 히브리어 야라드인데 그 야라드 말을 네 번 씁니다. 성경대로 한번 읽어볼까요? 자, 성경대로 2절. 그러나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일어나 다시스로 도망하려 하여 마침 다시스로 가는 배를 만난지라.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그들과 함께 다시스로 가려고 뱃삭을 주고 배에 올랐더라. 이 배에 올랐다는 말이 원래는 원어는 야라드, 내려가다예요. 자, 3절 뒤로 사공들이 두려워하여 각각 자기의 신을 부르고 또 배를 가볍게 하려고 그 가운데 물건들을 바다에 던지니라. 그러나 요나는 누워 깊이 잠이 든지라. 2장 6절 읽겠습니다. 내가 땅이 그 빗장으로 나를 오래도록 막았사오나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내 생명을 구덩이에서 건지셨나이다. 표로 보여보면 좀 쉬워요. 여호와께 순종하지 않는 이 요나, 불순종의 사람은 내려갑니다. 욥바로 내려가죠. 하나님께서는 어디로 가라고 했죠? 니느웨로. 근데 다시스 가려고 욥바로 내려갑니다. 욥바에 내려가니까 배가 있네요. 배로 또 내려갑니다. 배 밑층으로 내려갑니다. 배 밑층에 내려갔다 나중에 발각되어서 사공들이 요나를 바다에 집어 던집니다. 산의 뿌리까지 내려갑니다.
우리 사랑 믿음의 성도들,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는 사람은 내려가는 사람. 신앙이 내려가죠. 믿음이 내려가죠. 기도의 시간이 내려가죠. 헌금이 내려가죠. 사랑이 내려가죠. 모든 것이 내려갑니다. 우리 사랑 믿음의 성도들, 나는 선교지인가요? 선교사인가요? 성도는 선교사이지만 나는 선교사인지 선교지인지를 내 스스로 자문자답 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나의 선교지는 어디인가? 두 번째로 나의 선교지는 어디인가? 바꿔주세요 하면, 두 번째로 나의 선교지는 어디인가? 예, 나의 선교지는 어디인가? 이것을 두 번째 대지는 이걸 전제하는 거예요. 나는 선교사입니다 하는 것을 전제해요. 내가 선교사이기 때문에 나의 선교지가 어딘가를 살펴보는 거죠. 하나님은 요나에게 니느웨로 가라고 명령했어요. 그러나 요나는 반대 방향 다시스로 도망을 칩니다. 지금으로 말하는 스페인의 다시스죠. 스페인은 상업의 도시예요. 물질이 풍성하고 얼마든지 많은 상업의 도시로서 풍성한 물질을 누릴 수 있는 도시입니다. 그러나 니느웨는 내가 가장 싫어하는, 내가 가장 증오하는 바로 그런 곳입니다. 바로 적국의 수도이지요. 우리로 말하면 이런 거예요. 우리로 말하면 일본 동경으로 하나님께서 선교사로 보내는 거예요. 일본이 우리 가운데 어떻게 했는데 그 나라에 가서 하나님의 사랑을 전달한다? 고통스러운 일입니다. 요나는 욥바로 내려가고, 요나는 배로 내려가고, 요나는 배 밑창으로 내려가고, 요나는 결국은 산의 뿌리까지 내려갑니다. 그 산의 뿌리는 뭘 말할까요? 죽음의 자리입니다. 산의 뿌리, 바다가 넘실거리는 그 산의 뿌리가 바로 죽음의 자리입니다. 그 죽음의 자리에서 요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살아나서 자신의 사명을 감당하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 사랑하는 믿음의 권속들, 우리 믿음의 권속들의 선교지는 어디일까요?
나의 선교지는 어딜까요? 나의 선교지는 내가 가장 싫어하는 사람이 될 수도 있어요. 내가 가장 증오하는 사람이 나의 선교지가 될 수가 있어요. 내가 가장 싫어하는 사람일 뿐만 아니라 장소도 나의 선교지가 될 수가 있어요. 나의 선교지가 어딜까요? 가장 내가 견디기 어려운 상황이 나의 선교지가 될 수 있어요. 여러분 가운데 인생을 살면서 내가 가장 싫어하는 사람이 있나요? 그 사람이 나의 선교지. 요나가 가장 싫어했던 이 앗수르 니느웨 사람처럼 가장 가기 싫은 장소 니느웨, 역사적 배경을 봐서도 가장 힘든 상황이 바로 나의 선교지. 우리 모두에게는 각자가 선교지가 있습니다. 여러분 각자 각자가 선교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선교지를 갖고 있는 사람, 선교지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보내십니다. 그래서 2절 말씀을 읽어보면 이렇게 읽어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읽으시기 바랍니다. 너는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 악독이 네 앞에 상달되었음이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일으켜서 그것을 향하여 외치라라고 말합니다. 그곳이 어디냐? 요나에게는 니느웨이지만은 우리에게는 각자 어떤 사람일 수도 있고, 니느웨라는 장소, 내가 가장 극도로 싫어하는 장소일 수도 있고, 그리고 요나가 살았던 그 시대, 앗수르 시대의 가장 악독한 그 상황일 수도 있어요. 이걸 표로 보여주면 아주 간략해요. 나의 선교지가 어디일까? 가장 싫어하는 장소일 수 있어요. 요나에게는 니느웨. 가장 싫어하는 사람일 수도 있어요. 그 사람이 누구예요? 니느웨에 사는 사람들이. 가장 싫어하는 상황, 그 시대적 상황, 앗수르가 폭행을 행하고 그리고 포로들에게 그 악행을 행하는 그 일들을 생각하면 절대로 그 선교지로는 갈 수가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요나에게 일어나라, 그리고 그것을 향하여 외쳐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모든 믿음의 권속들의 심령 가운데 일어나서 하나님의 말씀을 외치는 귀하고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이 사람을 향해서, 때로는 장소를 향해서, 때로는 그 상황을 향해서.
우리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들, 이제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면서 여러분 실질적으로 우리 믿음의 권속들이 우리 선교사님들을 협력해 주셨으면 해요. 올해는 우리 2024년에는 경청도의 남전도에서 태국 치앙마이에 학교를 세우려고 한다고. 근데 그 선교사님들을 알아볼 때 거기는 여러 선교사님들을 알아봤어요. 그건 저희 동기인 김성열 목사님도 알아보고 또 김겸 선교사님에게도 알아보고 하용병 선교사님 여러분 아시잖아요. 하용병 선교사님에게도 알아보고 그래서 그 모든 리서치를 해서 남전도에게 조사를 넘겨주고 나머지 모든 결정은 남전도에서 알아서 하십시오. 그 결정을 김기현 선교사님 그 치앙마이에서 학교 짓는 것으로 했더라고요. 자, 우리 믿음의 성도들, 우리 모두가 나의 선교지가 있듯이 우리 믿음의 권속들이 여러 인생을 살아가면서 여러분 좋은 일 있잖아요. 여러분이 때로는 땅을 팔았다. 그 땅 판 것으로 자녀들 얼마간씩 다 나눠주고 아무것도 없게 하기보다는 땅을 팔고 얼마간은 해외에 교회를 짓는 것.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셨어요? 어느 한 직장을 수십 년 다니고 퇴직을 했다. 퇴직을 하면서 얼마간의 퇴직금을 받으면서 그 퇴직금으로 해외에 교회를 세우는 것. 지금 이 한국 교회가 이렇게 세워진 이유가 어디에 있는지 여러분 다 아시죠? 허벌판, 이 죽음의 땅, 동토의 땅, 이 조선에 미장로교 선교사들이 이 땅에 와서 교회 지어줬어요. 학교 지어줬어요. 병원 지어줬어요. 연세대 세브란스 병원 선교사들이 와서 지었잖아요. 이화학당, 우리 가까이 있는 계명대학교, 동산병원 다 선교사님들이 지어줬어요. 동산의료원뿐만 아니라 동산 처음에는 그 대학 아니고 그 보통학교, 개성고등학교, 그리고 신명여고 다 SM 그 기독교 미션 스쿨이들 다 선교사들의 그 자금으로 학교가 지어지고 교회가 지어지고 병원이 지어졌어요. 제가 이 본문 말씀을 생각하고 우리 선교사들을 생각하면서 여러분, 한 가정이 한 선교사를 도울 수 있어요. 한 목장이, 때로는 한 전도회가, 남전도회가, 여전도회가, 주일학교가, 때로는 우리 주머니도 어렵고 힘들 때도 있지만, 그러나 우리의 가정에서 야, 우리 조금씩 아껴서 한 달에 5만 원이면 우리 선교사님께 협력할 수 있다. 우리 가정에 한번 할까? 우리 짜장면 한번 안 사 먹으면 돼. 짜장면에 탕수육 플러스만 안 해도 우리는 얼마든지 그 일을 할 수 있어요. 내 입이 들어가서는 아깝지 않은데 왜 선교하는 데는 그렇게 힘들까? 커피 한 잔 요즘은 얼마나 비싼지 밥 한 그릇하고 똑같아. 우리 사랑 믿음의 성도들, 내가 조금만 조금만 절약한다면, 커피 한 잔만 마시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할 수 있어요. 우리의 특별한 기념일, 칠순을 맞이한다든지, 아니면 결혼식을 한다든지, 아니면 우리가 한테 특별한 인생의 의미 있는 날이 있을 때 선교지에 교회를 건축하고, 전에는 1,500만 원, 2,000만 원 정도 이렇게 들여서 건축을 하고, 또 주변의 선교사님들 이야기를 들으면 정말 오지에는 500만 원을 가지고도 교회를 건축하더라고요. 최하 500부터 한 3천 정도의 돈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갈 수 있어요. 우리 믿음의 성도들, 말씀을 정리할까 싶습니다. 나는 선교사. 그러나 예수가 없으면 내 마음이 선교지. 예수 있는 사람만 선교사예요. 예수 없으면 선교지. 나는 선교사인가? 선교지. 여러분이 자문자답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거룩하신 하나님, 나는 선교지입니까?